SMD 저항 1005를 교체하는 그런 영상을 누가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있는 쬐그만 칩 1005 얘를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할게요. 좀 최대한 확대를 해서 칩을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젤 플럭스를 한번 발라주고요. 일단은 떼는 작업이니까 자, 이런 식으로 떼고요. 떼서 옆에다 놓을게요. 한번 여기다가 납을 한 번씩 입혀줍니다. 요거는 좀 떼버리고 하나 떨어뜨렸죠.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젤 플럭스를 좀 발라주고요. 조금 옆에다 놓으면서 동시에 딱 하고 핀셋으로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납땜을 해주면 돼요. 최대한 한번 확대해 볼까요? 응? 요거죠? 얘를 한번 교체를 해봤습니다. 1005.
자, 얘를 한번 떼보고 다시 한 번 더 빠르게 진행을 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뗄 때는 이렇게 살짝 납을 매겨서 살짝 떼어내고요. 그 다음에 납을 좀 이렇게 묻혀주고요. 양쪽에다가. 화면에 잘 안 나오니까 제가 한번 세척을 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요 포인트죠. 젤 플럭스를 한번 발라줘요. 젤 플럭스를 이렇게 발라주고 얘를 살짝 밀면서 동시에 녹이면서 이렇게 싹. 자, 이런 식으로. 그죠? 요거죠. 자, 1005 SMD capacitor 교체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.